안녕하세요, 킴스하비입니다.
오늘은 레고
레고 슈퍼마리오 캐릭터팩 시즌2 하나를 열어볼게요.
이건 랜덤입니다. 그래가지고 킴스하비랑 킴스하비 주니어랑 같이 할 겁니다.
자, 뭐가 나올까요? 자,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게 나올까요? 뭘까요? 다리가 있고. 우리 아들이 바라던 집게발은 안 나왔네요. 이 검은색인 거 보니까 얘인 거 같은데. 닌군인가요? 닌군?
닌군인가 얘?
닌군인 거 같네.